오늘의 괴산여행은 괴산 고추 축제가 8월 29일부터 9월 1일까지 열리고 있어 더욱 활기가 넘치고 있는데요. 괴산 고추 축제장 입구에 2024 동행축제 살맛나는 행복 쇼핑 행사가 열리고 있는데요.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괴산문화체육센터 옆 사우정교에서 진행됩니다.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기 동행축제 이 존 안에서 물건 구입하시면 영수증 갖고 오시면 돼요.
아, 그러면 요거 이거하고
네, 15,000원 이상, 이거 30,000원 이상이요.
아,
나와서 물만 넣고 끓이면 바로 먹을 수 있게 저희가 따로 소포장을 다 해놨어요.
이거 그냥 먹으면 되는 거예요?
네네네네.
음.
맛있게 드세요.
어우, 뜨겁네.
빨간 쌀로 만든 식혜.
아,
홍국미라고요. 요즘에 이제 홍국균을 쌀에다가 입혀가지고 한 친구가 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자, 카메라야 먼저 먹어라. <laughs>
일반 쌀 식혜랑 비슷한데요. 저희는 특색 있게 빨간색을 사용해봤어요.
오, 느낌이 좀 다르네요.
여기 생강이 들어가는 것도 저희가 다 직접 만들고 있는 거라서 네, 정성스럽게 만들고 있어요.
주 무대에서의 신나는 음악 소리가 들려 급히 발걸음을 옮기고 왔는데요. 첫 순서로 괴산읍 괴산 두레 풍장 놀이터의 공연이 끝나고 청안면 난타 락두드림의 신나는 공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청안면 락두드림 팀의 무대 함께 만나봤습니다. 아, 역시 그 타악이라는 게 이제 두드리니까 여러 가지 울림이 우리를 좀 시원하게 만드는 그런 느낌을 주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큰 박수 보내주시죠.
퓨전 국악밴드 경성구락부 칠린스 공연이 이어지는데요. MBN 조선 판스타와 JTBC 슈퍼밴드2에 출연하며 국악계 슈퍼루키로 떠오른 팀입니다. 연풍명 이하령 색소폰 동네, 가수 임영순의 공연이 이어지는데요. 천사 같은 아내 반짝반짝으로 활동하는 임영순 가수가 멋쟁이 회장님 포스로 출연하였습니다.
중원대학교 댄스 동아리 EMT의 공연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충북 괴산군 영풍명 중앙로 개정 3길 5에 위치한 이화령 지역아동센터의 벨리댄스 팀인데요. 지역 축제의 꽃이라 할 수 있는 아주 예쁜 공연팀의 모습입니다. 가수 임치환의 공연이 이어지고요.
자, 그럼 더드림 콘서트 첫 번째 무대 걸그룹 아이몬드의 무대 가겠습니다. 박수 주시죠.
걸그룹 아이몬드의 공연이 이어지는데 에너지 넘치는 신인 걸그룹 아이몬드의 공연이 시작되자 관객들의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이들은 이설, 미쿠, 아현, 영훈으로 지난 6월 3일 데뷔한 걸그룹입니다.
더드림 콘서트 괴산 고추축제 첫째 날 이제 공연으로 마지막 공연이 되겠네요. 자, 성악 앙상블의 아름다운 하모니 만나보실까요? 라클라스의 무대 여러분 함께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환영해 주시죠.
성악 앙상블 라클라스의 공연이 이어지는데요. 2017년 라클라스는 남성으로 이루어진 성악 앙상블 팀으로 이탈리아, 독일, 미국, 프랑스 등 해외에서 유학을 마치고 오페라 무대, 공연 등 무대 경험이 풍부한 실력파 그룹입니다. 이들은 클래식뿐만 아니라 오페라, 가요, 팝송 등 다양한 레퍼토리를 선보이며 성악의 대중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무료 영화 도그데이즈가 상영되고 있습니다. 주변으로 먹거리 푸드트럭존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맛있는 냄새가 발길을 이끄네요. 보행 전용도에는 시원한 분수가 다리의 일정한 구간마다 뿜어져 나와 주변을 시원하게 하는 모습인데요. 그 위로 보이는 괴산고추축제 플래카드 애드블룸이 멋집니다. 실내 전시가 열리고 있는 괴산문화체육센터 공간인데요. 현재 세계 고추 전시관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세계의 이색 고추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아시아 고추입니다. 재배 지역이 북한의 딘툰 라드나오의 모습입니다. 유럽, 오세아니아, 아프리카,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의 고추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행복의 고추 소원나무에서는 고추나무 매무지에 소원을 쓰고 고추나무에 매다는 이벤트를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 가족 행복하게 해주세요라는 귀여운 글이 어찌나 보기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대형 의자가 놓여있는 포토존인데요. 그 옆으로는 사각액자 포토존도 있어 이곳에서 기념사진 촬영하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신데렐라의 호박마차와 테이블 디자인 포토존도 보이는데요. 여기도 사진 찍기 좋은 곳이랍니다. 2024 청결 고추 품평회에서 수상하신 분들의 사진과 고추가 전시되어 있는데요. 대상, 금상, 은상, 장려상을 수상하신 모든 분 축하합니다. 농악 소리가 들려 발걸음을 옮겨보았는데요. 핫한 괴산, 쿨한 예술여행에서 구석구석 문화배달 공연에서 첫 순서를 장식하였던 괴산읍 괴산두레 풍장놀이터의 연석 장면이 보입니다. 2024 동행축제 살맛나는 행복 쇼핑 행사가 열렸던 산호정교의 야경은 별이 빛나는 밤입니다.